우선 이런 판은
미니언 생성까지
진짜 싸움 많이 날 것 같은데 이거 니달리가 어디 가도 다 꽁kill이다. top 2렐에다가 서포 벨코즈 라인이면 니달리가 가는 곳마다 거의 꽁kill인데 top 카밀의 갱홍 좋고 레오나드의 벨코즈 갱홍 이러면 미드가 좀 세게 압박해주면서 정글 찾아주는 게 좋거든요. 초반에 아칼리 약하니까 초반 세게 압박하면서 니달리 찾아주고 그래서 우리 팀 갱 안 당하는 쪽으로 우리 팀 봐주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 와, 풀까지
퍼스트
쓰고 죽어. 그냥 레드 와드 박아놔야지. 니달리가 선 블루로 갔네. 그냥 레드 안 들어오고. 아칼리도 저마니까 그냥 1필이 아니어서 미니언 맞으면서 해도 되거든요. 아칼리 상대로는 진짜 E만 안 맞으면 되는데. CS 3개고 아칼리. 이렇게 감전 비교해주고. 이거 이렇게 우디가 상대 레드 들어갔으니까 이 라인 밀고 아래쪽 봐주면서 이거 먹고 있구나 지금 니달리가. 니달리 우리 레드. 우리 우디르 아래 있는 척 세게 해볼게. 니달리 무조건 위쪽이니까, 니달리 위쪽이니까 아래 무빙 하면서 미드는 진짜 무빙 하나하나가 중요하거든요. 니달리가 위쪽인데 위쪽 무빙을 하면서 딜교를 한다 이러면 갱에 당해서 죽을 확률이 큰데 아래쪽 무빙하면서 딜교하면은 갱이 위쪽에서 온다고 해도 우리 정글이 밑에서 백업을 봐줄 수 있으니까 우리 정글 쪽으로 무빙, 이게 미드의 기본.
적을 처치했습니다.
죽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렇게 우디르가 갱 왔을 때는 매혹 먼저 쓰지 말고 우디르 같은 챔피언은 CC기가 있으니까 먼저 스턴을 먼저 풀로 박았을 때 그때 매혹 연계해주면 무조건 따기 쉬워요. 막 리신 같은 챔피언이면 우리 팀 정글 리신이다 이러면은 선매혹 써가지고 Q 맞추게끔 도와주면 되는데 니달리가 이제 아래 정글 먹을 거 없으니까 위쪽에 있거든요. 여기가 우디르가 다 카정 썼으니까 중렙 때 한번 딸만한데. 뭐야. 이제 레오나 풀 있거든요.
이렇게 다 빨아주고 나이스. 얘까지 되나? 저는 거리 조절해주면서 매우 1초였는데 아깝다. 스턴. 아, 빼자.
망설이지 말아요. 비밀
미드 전령 먹었으니까 바로 풀어주고 이렇게 피를 3000까지 저 깠으니까 금방 깨거든요. 이거는. 이거 깨고 bottom dive나
마음대로 하세요.
잡았다. 이거는 여기서 집 간다. 어? 처형되려나? 와, 진정한 top laner다 쟤는. 이렇게 돌아오는 거 맞추고 top 쭉 밀어주고 이렇게 미드를 깼다고 바로 돈 많다고 집 가는 게 아니라 이런 상대방의 이런 뇌절을 보면 바로 뛰어가서 잡아줘야 돼요.
구미 같은
쟤네가 top에 이렇게 bottom 쪽에 다 투자하면은 무시하고 그냥 top 밀면 돼요.
뭐예요?
얘네가 죽어도 이득이거든요. 이건 폭을 5개를 먹는다는 거는 거의 2, 3kill에 불과한 킬이기 때문에 이거 약간 bottom 로밍 가서 2명 따면 개이득이긴 한데 top 가면 애들이 진짜 안 빼가지고 거의 꽁kill이거든요. 이제 애들 오니까 빼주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망설이지
용 가자. 여기 렌즈 키고 우리 팀 욕먹으라고 하고 저는 여기서 한번 낚시해볼게요. 여기는 너무 뻔하고 오케이 하고 백. 나이스.
절 원하는
여기 와드거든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여기 와드니까 카이사 no궁이고
비밀
이렇게 쭉 붙어가지고 여기 와드니까 W 키고 Q 이렇게 와드니까 이렇게 딱 벽 붙어가지고 여기다가 아, 쓸지까지 나오면 좋은데 쟤네 우선 암살자 많으니까 그냥 존야 한번 사야겠다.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이번 바론 한타 때 끝날 것 같으니까 이거 카밀 궁 박히면은 그냥 주워가지고 카밀 있을 때는 존야 사는 게 괜찮아. 어? 여기 물렸다.
보실까요?
여기 카밀 오는데? 요렇게 간 보다가 여기 카밀. 아, 나 밀려서 매혹이 빗나갔다.
미쳐 날뛰고
네, 가지고 이제 다음 타겟 니달리.
어? 안 돼. 이런 top wave 가면 애들 미드에서 무조건 물리거든요. 어차피 우리 쪽으로 당겨지니까 여기 이렇게 여기 라인까지 왔을 때 먹어도 되거든요. 우리 팀 무조건 물리게 돼 있어. 여기 좀 약할리 미드 있을 때 그냥 가자, 가자, 가자. 이렇게 그냥 레오나 끊어주고 우리 팀 쪽으로 오게 해주고 이렇게 얘까지. 나이스. 얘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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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이게 솔랭 무조건 팁. 솔랭 이 라인 때 가면 안 돼요. 무조건 싸우거나 물리게 돼 있어. 저 라인은. 저 라인 때 미드가 딱 라인 목으로 보인다? 미드에서 무조건 싸움이 열리거든요. 한두 번 당해본 게 아니어가지고 우리 팀을 아칼리한테만 매혹 걸면 되는데 이 한탄. 매혹 맞췄다. 나이스. 바로 먹고 끝. 이제 정비하고 용가면 게임 끝나겠다. 이제 bottom top으로 가면 되긴 한데 와, 이거 top 가면 무조건 미드에서 싸움 열려가지고 사이드 가기가 무서워. 여기 또 있는 거 아니야? 카밀부터 그 다음에 레오나? 풀 있었더라면 한 번 더 쓰고. 아, 없었네. 매워. 아, 까비. 이타 미는 거 살짝 봐주다가 매혹 맞춰주고. 네. 이렇게 요런 데도 집 가는 게 아니라 우리 팀 top 밀고 있으니까 얘네 노릴 때 이렇게 뒤봐주면서 여기 바로 옆에 있는 것도 아니라 여기 시야 안 보이는 데 있어야 돼. 그럼 애들이 혼자 있네 하고 들어올 수 있으니까. 얘는 좀 아닌 것 같다. 이게 진짜 솔랭 사소한 팁인데 <clears throat> 애들이 혼자 있다 이러면 무조건 다 잡으로 핑 완전 찍혀가지고 땡겨서 먹자 그냥. 저 이렐리아 주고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바론 가겠다. 바론은 막을만한데? 나 풀 30초. 아, 마무리해주고 그냥 점화 써서 마무리해주죠. 이제 천천히 레오나부터 봐주고 궁 넘어가가지고
더블
얘 다 잡아주고.
킬. 적의 억제기가 곧 생성됩니다.
오, 이게 텔타는데? 그냥 끝내면 되겠다. W를 이속하면서 아까비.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이쯤 돼서 아리 라인전 운용법과 중후반에 아리로 게임을 이길 수 있는 그렇게 사소한 팁들 마무리하고 다음 영상 때 뵐게요. <clears throat>